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디테일링 전문 미디어 오토그루밍 페페횽입니다. 오늘 저희 왁스 and 코팅 리뷰 시간에 소개시켜드릴 왁스는요, 영국의 케미컬 브랜드예요. 빌트함베르의 하이드라 왁스입니다. 오토그루밍이 내차여지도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디테일링, 광택, 유리막 코팅 업체는 많은데 어디가 잘하고 믿을만할까 고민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오토그루밍의 이름을 걸고 맡길만한 업체를 선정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저희 오토그루밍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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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유티오지알엠 점 컴에 가셔서 오른쪽 내차여지도 메뉴를 클릭하세요. 지역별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선택해서 방문하시면 됩니다. 예약하실 때 오토그루밍에서 보고 전했다고 하시면 샵 사장님들께서 알아서 더 꼼꼼하게 잘해주실 겁니다. 많이 이용하시고 광고도 많이 해주세요. 자, 시작 전에 전달사항이 있습니다. 저희 매주 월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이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이 아무 말 대잔치 디테일링 쇼가 라이브로 이제 펼쳐지거든요. 예, 많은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예, 참여 좀 해주세요. 항상, 예, 사은품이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이 이제 여름 되다 보니까 더워가지고 셀프 세차하시기 힘드신 분들, 예, 디테일링 샵에다 맡기시려고 하는 분들, 아니면 이제 뭐 광택을 내셔야 되는 분들, 그리고 유리막 코팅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요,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은, 예, 오른쪽 상단에 내차여지도라고 메뉴가 있어요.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예, 저희가 추천하는 샵들이 있으니까 그쪽에서 한번, 예, 보세요. 그리고 또 덥다 보니까 이렇게 저희 맨날 촬영하는 곳이죠. 루나텍 월곶점, 이렇게 안에서 실내에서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이렇게 시원하게 세차할 수 있는 곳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왁스에 대해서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국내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이미 많이 알려진 그런 제품이에요. 예. 이렇게 은색 깡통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액체다 보니까 요거를 이제 실란트로 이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예, 카나우바 오십 퍼센트 함유된 왁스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백 밀리리터가 약 오만 오천 원대의 가격으로 우리 협력사죠, 엔 공구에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아, 나 저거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 들어가서 한번, 예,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해볼 건데요. 제조사에서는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사이에 버핑을 해주라고 해요. 예, 그래서 저는 오 분 뒤에 버핑을 해보는 걸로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어플리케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스폰지 어플리케이터 있잖아요. 그거나 테리어풀, 예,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한, 합니다. 적당량, 예, 발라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 제품이 조금 이제 그게 뭐냐면 보관을 좀 해놓잖아요. 그러면 얘가 좀 굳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제품이 잘못된 게 아니고 보관을 오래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는 거니까요. 그 따뜻한 물에다가 담그면, 담궈서 이렇게 녹이면, 예, 금방 녹는다고 합니다. 특히 보면 이 주댕이 쪽 있잖아요. 주댕이 쪽이 많이, 예, 굳어요. 주댕이는 맞는 표현이지 사람한테 하는 게 아니면은.
사람한테 하지 않나?
사람한테는 주댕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잖아.
저 걸려.
주댕이가 맞냐? 주둥이가 맞냐?
니가 맞잖아.
주둥이. 자, 이 발리는 거는, 예, 되게 잘 발려요.
아, 근데 바로 자마자 확 뜨는 느낌이 좀 있네.
내가 이거를 했을 때는 놔두면 안 닦여. 그래갖고 되게 빨리 바로 한 사람이 발로 그냥 바로 한 사람이 따라가면서 바로 버핑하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거든. 어. 오늘은 테스트의 목적이 있으니까 자, 오 분 뒤에 버핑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만약에 오 분 뒤에 잘 닦이면 이제 휀다는 이제 십 분 넘어가고 그렇게 할 건데, 아니면 그냥 바로 닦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 분이 지나가지고 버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닦입니까?
어, 아직까지는. 자, 휀다는, 예, 이십 분, 이십 분 두고 한번 닦아볼게요. 예. 왜, 왜 이렇게 놀래는 거냐?
어떻게 오 분 이십 분을 뛰어?
어? 내 재량 아니냐? <laughs> 어차피 테스트 내 맘대로 하는 거 아니냐?
제 재량으로 십 분 후에 닦아보겠습니다. 십 분.
자, 근데 이게 지금 내가 느끼는 건데 굉장히 기름진 것 같아. 음. 이게 보면은 되게 잘 닦인 것처럼 나오는데 안에 그 기름기 같은 거 있지? 그게 이게 좀 있어. 뭐 이 차 버핑까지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꼼꼼하게 버핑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어.
하얘진 거에 비하면 이 정도면 잘 닦인다. 음. 하지만 그 그런 거 비교, 비교를 하자면 음... 아담스보다 안 닦여. 아메리카나보다. 그 슬립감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분명히 아까 닦아뒀는데, 그지? 이렇게 좀 뿌, 뿌옇게 이렇게 좀 있지? 기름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 얘. 자, 이제 펜다. 제가 이십 분 뒤에 닦아보려고 그랬는데요. 김 대표 죽어도 안 된다, 죽어도 안 된다 그래갖고 그러면 발라놓고 십 분 뒤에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르고 난 지 십 분이 지났어요. 예, 십 분 지나갖고 펜다 한번 닦아볼게요. 잘 닦이는데? 아까보다 더 잘 닦이는 느낌인데? 응. 봐봐. 아까, 아까보다 더 금방 끝났잖아. 이 공간이 좁은 것도 있지만 잘 닦이지? 응. 잘 닦이네. 그리고 지금 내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네트 같은 경우는 오 분 뒤에 닦았을 때 굉장히 기름기가 올라오는 거 같고 막 되게 그런 느낌 많이 받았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깨끗하게 닦이는 느낌이야. 어. 그럼 문짝은요, 저희가 이십 분 두고 한번 닦아볼게요. 이 문짝은 이십 분, 뒷문짝은 삼십 분, 그렇게 해갖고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네, 이제 왁스를 도포한 지 정확하게 이십 분이 지났거든요. 예, 아까처럼 이렇게 하얗게, 예, 굳었어요. 요거 한번 닦아볼게요. 잘 닦이네! 잘 닦여요. 예. 요게 지금 저희는 실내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될 거예요. 예. 그리고 제조사에서 직사광선에서는 작업하지 말라고 됐어요. 웬만한 보통 왁스들이랑 똑같아요. 예. 잘 닦여. 응. 나는 근데 이걸 왜 작업성이 안 좋다고 생각하고 있었지?
뭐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아니, 내가 작업을 했다니까? 내가 닦지는 않았어. 내가 발랐어.
잘 닦이네. 야, 이거 에이씨, 삼십 분이고 뭐고 한 시간 놔둬도 돼. 이거는 초기 있잖아요. 삼십 분이 아니야. 한 시간 놔둬도 되는 왁스야 이거는 진짜. 내기를 걸자 그래야 되는 안 거네. 자, 뒷문짝은 삼십 분 뒤에 닦아볼게요. 지금 발라놓은 상태고요. 예, 기다렸다가 삼십 분 맞춰서 닦아볼게요. 자, 이제 뒷문짝은 삼십 분, 예, 지나갖고 닦아볼 건데요. 제가 닦기 전에 미리 얘기해드리자면 얘는 분명히 잘 닦일 거예요. 크, 씨, 돗자리 깔아도 돼. 음. 예, 삼십 분 지났는데도요, 예, 굉장히 잘 닦여요. 안 닦이거나 그러지 않아요. 뭐 두껍게 발린 부분들도, 예, 닦여요. 이게 그리고 김 대표가 반드시 강조해 주라는 얘기가 하나 있어요. 예. 요게 작업성이 그 발림성이 좋아서 굳이 많이 바르지 않고 한 번만 발라놓고선도 이렇게 얇게 쫙 펴바르기가 좋다고 그 얘기를 꼭 해주래요. 예. 발리는 건 진짜 잘 발려요. 아무래도 이제 얘가 그냥 이렇게 액체같이 돼 있죠. 액체로 돼 있잖아요. 예. 그래갖고 되게 잘 발려요. 닦는 것도 금방 닦았지. 응. 그러면 이 뒷문짝에 삼십 분 했으니까요. 뭐 더 이상 이렇게 내비두는 건 삼십 분에도 굉장히 잘 닦이거든요. 예. 더 내비두는 건 모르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예. 발수력 테스트를 위해서 저희가 본네트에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자, 오늘 왁스 코팅 리뷰 시간에는요, 저희가 예, 영국의 케미컬 브랜드죠. 빌트함베르의 하이드라 왁스를 발라봤는데요. 예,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 작업성에서 발림성. 예, 이게 액체로 되어 있는 왁스다 보니까 굉장히 잘 발려요. 아주 소량으로도 넓은 부분을 예, 바를 수 있는 그런 왁스였고요. 자, 닦임성. 삼십 분 이상 내비두고 나서 닦았는데도 예, 굉장히 잘 닦이는 그런 작업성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작업하면서 느껴지는 슬립감도 좋아요. 예, 슬립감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한 가지, 예, 저희가 이제 말씀드려드리는 게 있는데, 처음에 본네트를 저희가 작업을 했을 때 이제 뭐 기름기가 떠오른다, 뭐 기름진 느낌이 좀 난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처음에 양을 좀 많이 발랐던 것도 있어요. 좀 많이 양을 발랐던 부분도 있고, 그리고 너무 이 놔두지 않고 바로 닦다 보니까 그거 이제 그런 기름기가 좀 있었는데, 나머지 부분들을 작업하면서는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지가 않았어요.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광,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 광은 주관적이죠. 예. 한번 싹 훑어보시고요. 예.
그리고 발수력. 예. 여태까지 저희가 왁스 리뷰하면서 발수력 이렇게 뭐 비딩이 동글동글 하진 않아요. 항상 그런 왁스들만 소개시켜드렸는데 얘는 그래도 발수 그 비딩이 발수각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동글동글한 그런 비딩을 보여줬고요. 물 흐르는, 예, sheeting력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오토그루밍은 더 좋은 그런 왁스를 찾아갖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그루밍 안녕.